여러분, 제가 오늘 드디어 첫 출근을 합니다. 그래서 출근 준비하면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처음으로 하는 Get Ready With Me. 제가 지금 얼굴이 진짜 퉁퉁 부었거든요. 일단 화장을 시작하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지금 시간이 없어요. 일단 지금 로션만 바른 상태고요. 선크림. 제가 드디어 일을 구했습니다. 어제가 딱 한 달 차였거든요. 제가 오기 전에 그런 생각을 했어요. 한 달 정도 지나면 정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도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히도 진짜 한 달 만에 딱 일을 구했습니다. 제가 저번에 그룹 면접 봤다고 했잖아요. 그 면접에서 합격을 해서 오늘 첫 출근을 하게 되었고, 없다. 합격 통보를 받았어요. 이제 잡 오퍼로 받았었는데 그날 저녁에 면접 본 날 바로 받았었고, 이제 제가 답장을 하고 나서 거의 이십사 시간 만에 답장이 왔는데, 그러니까 어제 저녁쯤에 답장이 온 거죠. 어제 저녁에 갑자기 오늘 몇 시까지 와주면 된다 하고 드레스 코드가 왔는데 드레스 코드가 이렇게 온 거예요. 근데 어제가 사실 제가 좀 힘들어했던 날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어제가 연예계에서 슬픈 소식도 있었고 저한테도 그냥 개인적인 일들이 있었어서 조금 힘들어하고 있었는데 그런 문자를 받고 그거를 읽어보니까 너무 머리가 아픈 거예요. <laughs> 저는 여기를 구두를 아직 안 가져왔거든요. 일할 때 신으려고 운동화를 챙겼어요. 올검 운동화를. 근데 운동화 안 되고 구두만 되고, 그것도 플랫 슈즈나 뭐 앞이 막힌 부츠 이런 것만 되고, 옷도 검정색 스커트나 검정색 원피스나 아니면 검정색 반바지. 근데 그런 것들이 그 서빙 벨트보다는 길어야 된대요. 저한테 지금 있는 거는 당장 검정색 반바지랑 검정색 슬랙스거든요. 제가 물어봤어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이런 건데 안 되냐 했더니 일단은 괜찮다고, 내일은 너가 가지고 있는 거 중에 입고 오라고 그렇게 답장을 받아서 일단은 그렇게 갈 것 같은데, 아, 제가 멀티가 안 돼가지고 자꾸 <laughs> 화장을 안 하고. 어, 일단 구두는 어차피 사야 되니까 오늘 출근이 다행히 오후라서 지금 얼른 좀 다운타운 가서 쇼핑을 하려고요. 아, 근데 신발 어디서 사야 될지 모르겠네. 다운타운만 한 번 갔다 오면은 <laughs> 기가 너무 빨려요. 갈 곳들을 좀 정해놓고 몇 군데만 빠르게 들렸다가 가야겠어요. 어제 되게 많은 생각을 했었어요, 혼자. 근데 제가 힘든 거를 말하는 걸 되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어차피 혼자 이겨내야 된다고 생각하는 타입이라서, 왜냐면 힘든 거를 말하기 시작하면은 제가 너무 누군가한테 의지하는 것도 싫고 슬픔을 나누면 배가 된다는 느낌? 그러니까 전이가 될 것 같은 거예요. 제가 괜히 남의 기분까지 망치고 싶지 않은 거죠. 그래서 되게 피했거든요. 그냥 힘든 일 있으면 어차피 스스로 이겨내면서 강해지는 거다 이런 생각으로 그런 거를 되게 꺼려 했었는데, 그냥 자꾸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드는 생각은 아, 그냥 힘든 거 좀 말하고 살자. 혼자 견디려고 하지 말고. 뭔가 자꾸 이런 좀 연예계나 주변에서 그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그냥 너무 허무해요, 진짜. 허탈함? 허탈감이 너무 느껴져서 우리가 뭐 때문에 이렇게 살아? 갑자기 이런 딥한 얘기를 하, 하는 것도 좀 조심스러운데 우리가 뭐 때문에 그렇게 아등바등 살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앞으로는 조금 그냥 그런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힘든 걸 말해도 좀 서로 들어주고 그렇게 나눌 수 있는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캐나다에, 특히 밴쿠버에 와서 거의 일주일에 오 일은 비가 왔어요, 지금까지. 그래서 꾸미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어차피 꾸미고 나가도 다 비 맞고 이러다 보니까 별로 꾸밀 맛도 안 나고, 또 제가 옷을 두꺼운 걸 안 챙겼거든요. 후리스 하나밖에 안 챙겼어가지고 제가 밴쿠버의 날씨를 간과한 거죠, 완전. 근데 이제 다음 주부터 조금씩 풀릴 것 같아서 약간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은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시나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무조건 자거든요, 저는. 하루 이상 자본 적도 있어요. 잠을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보통 자고 일어나면 좀 괜찮아지는 편이라서. 자, 이제 뷰러. 아, 그래서 내가 화장 얘기를 왜 했냐면 그 이제 드레스 코드에 머리 단정하게 그리고 얼굴 단정하게 그런 것도 있었거든요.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도 일단 첫날이니까 좀 열심히 해서 가려고요. 아, 화장하면서 말하는 게 은근히 어렵구나. 집중하니까 말을 안 하게 돼. 저는 뷰러를 할 때마다 속눈썹이 진짜 세네 개씩 빠져요. 내가 뷰러를 잘못하는 건가? 뷰러 완료! 그리고 제가 룸메랑 조금 친해지고 싶어가지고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어색하게 지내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 이제 저는 오늘은 출근이라기보다는 이제 트레이닝을 가는 거예요. 음, 트레이닝은 여섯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한다고 하고요. 근데 그거는 아마 역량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도 있을 것 같고 열심히 해봐야죠. 아이라인 그리겠습니다.
좀 떨리는군. 잘 할 수 있겠지? 제가 그 처음에 일식집 붙었을 때 trial을 안 갔었잖아요. 일단 trial을 돈을 안 주고 한다는 것 자체부터 조금 걸렸고, 뭔가 그러면 앞으로도 그런 좀 부당한 일이 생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안 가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오래 쓴 <laughs> 에뛰드 팔레트. 근데 거의 펄만 써가지고 여기서 저 립스틱 잃어버렸어요. 하, 그 제가 좋아하던 롬앤 그거 있잖아요. 반짝이. 그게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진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오늘 립은 롬앤 제로 매트 립스틱 팔 호 어도러블 바르고, 그 다음에는 이거 페리페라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십일 호 극락좌표. 네. 이제 블러셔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요거 데이지크 블렌딩 무드 치크 웜 블렌딩. 밑에 두 개를 섞어서 발라줄게요. 네, 그럼 이제 저는 머리 대충 하고 옷 갈아입고 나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올블랙으로 밑에는 검정색 바지를 입었거든요. 이제 나가서 신발을 구매를 하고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저 벌써 출근하기 싫은데 어떡하죠? 부디 괜찮은 곳이길 바랍니다. 가보자고. 가봅시다. 왔습니다. 음, 스튜디오. 음, 브랜드 같은 거 세일하기도 하고. 가격이 좀 있네요. 음. 이것도 생각보다 잘 나오네. 사십 불 딱 괜찮은데. 그게 사이즈가 없대요. 다른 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신발을 어디서 사지? 사이즈가 있을지 물어봐야겠다. 차치스 왔어요. Spicy Korean beef가 있네. 하, 결국 신발 못 샀어요. 못 사고 그냥 인터넷으로 시켜야 될 것 같아요. 가는데 삼십 분 정도 걸리고 지금 이제 한 시간 남았거든요. 그래서 얼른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늦으면은 큰일 난다. 첫날부터 늦으면. 게다가 신발도 없고 옷도. 응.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게 십오 분? 십 분 만에 첫 스피드로 먹어볼게요. 맛은 있다. 저 이제 다 왔습니다, 여러분. 또 비가 오고 있고 처음으로 우산을 썼어요. 제가 왜 그동안 우산을 안 썼는지 모르겠어요. 약간 사람들이 다 안 쓰다 보니까 저도 안 썼는데 우산을 내가 왜 안 썼지? 우산을 쓰면 되는 거였어. <laughs> 아무튼 저 이제 다 도착해서 잘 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있긴 있어요. 저의 트레이닝 해주신 <laughs> 한국인 만났어요.
말도 나와요?
네, 나와요.
아, 정말요?
이,
아, 이름 너무 어색하다.
What's your name? <laughs> 편집. 서로 한국인인지 몰랐어요.
그러니까요. 마지, 마지막에 그래서 Where are you from? 했는데 갑자기 사우스 코리아 해가지고 <laughs> 진짜 난 너무 큰 충격.
그래서 너무 신나게 배우고 있습니다. 여기 좋아요. 지금은 열한 시 반이고요. 저 오늘 트레이닝을 몇 시간을 하게 될지 몰랐는데 되게 짧게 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첫날부터 일곱 시간을 했어요. 너무 재밌고 아직까지는 처음에 캐나다인 동료한테 배우다가 마감분으로 교대를 했는데 처음에 영어를 쓰셔가지고 서로 영어로 대화를 하다가 근데 어디서 왔냐 물어보셔가지고 아, 한국에서 왔다고 하니까 <laughs> 아, 뭐야, 한국 사람이었냐고 그러고 바로 한국어로 편하게 교육을 받았어요. 근데 그분도 여기서 한국인 처음 본다고 알바하는 사람 중에 그래서 너무 반갑다고 그리고 처음부터 일곱 시간 동안 가-, 많은 걸 배웠는데 오히려 한국어로 배워서 좋았던 것 같아요. 잘 이해할 수 있었고 제대로 배울 수 있어가지고 좋았어요. 지금 버스 기다리고 있고요. 집 가면 열두 시가 되겠네요. 아, 그리고 내일도 나갑니다. 내일은 이제 매니저가 하루 종일 계신데요. 그래서 조금 긴장을 하고 그 들어야 될 것 같고, 아! <laughs> 다들 운동화를 신고 계시더라고요. 구두를 안 신고. 그래서 물어봤더니 아, 상관없다고 운동화 신어도 된다고 해가지고 바로 가서 아마존에서 구매한 거 취소하고 운동화 하나 새로 사려고요. 거리가 좀 무섭네요. 혼자 열두 시에 이러고 있으려니까. 그래서 얼른 집 가서 씻고 자야겠어요. 그래도 일 구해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일단 열심히 해봐야지.